네, 수능 시험날만 되면 날이 추워져서 수능 한파라는 말도 있는데요. 다행히 오늘 아침은 예년보다 기온이 높아서 쌀쌀한 정도입니다. 현재 영동과 경북 북부 내륙에는 약한 비가 내리고 있는데요. 우리 수험생분들이 시험 끝나고 집으로 돌아갈 즈음에는 모두 그치겠고요. 구름 많은 가운데 십칠 도 안팎으로 서늘하겠습니다. 지금 하늘에는 구름이 군데군데 지날 뿐 대체로 맑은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아직 일부 내륙 지방을 중심으로는 옅은 안개가 남아 있습니다. 오늘 전국엔 가끔 구름이 많겠고요. 동해안 지방의 비는 오후에 그치겠습니다. 또 밤부터는 기압골의 영향을 받아 제주도에 가을비가 내리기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전국의 대기질은 보통 수준을 보이겠는데요. 때문에 미세먼지 걱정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 이 시각 현재 기온 살펴보면 서울 십 점 팔 도, 전주 십 점 사 도, 대구 십일 점 칠 도를 보이면서 다소 쌀쌀한데요. 그래도 평년 기온을 오, 육 도가량 크게 웃돌고 있습니다. 한낮에는 서울과 청주 십팔 도, 광주와 부산 이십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